안녕하세요. 신현식입니다. 12월 16일 자, 관심 주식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오늘 아직 그 코로나19 확진자가 발표가 되진 않았는데, 오늘 이제 금일 1000명이 좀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약 1070명 정도 확진자가 발생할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요. 네. 자, 그러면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가능성. 그래서 오늘 일단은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가능성 때문에 재택근무 관련주들이 좀 움직입니다. 재택근무 관련주가 링네트. 네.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원격 지원, 뭐 비트 컴퓨터라든가 뭐 이런 애들은 단기적으로 꺾이고 있고요. 링네트, 뭐 이런 주식들, ECS 이런 주식들이 좀 상승하고 있는데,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가 되게 되면 이렇게 좀 많이 올라간 것보다는 좀 많이 못 올라간 섹터 중에서 지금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거, 그런 것들 좀 설명을 드릴 건데, 저는 이제 음식료 업종입니다. 네, 사조, 뭐 시푸드라든가 이런 주식들, 네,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진입하게 되면 뭐 이런 주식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고, CJ, 시푸드 뭐 이런 주식들이죠. 그죠? 뭐 지금 1, 2, 3 고점 6,000원이 단기 좀 고점이긴 한데, 예, 이런 것들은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를 하게 되면 기존에 이제 많이 올라왔던 주식들 말고 이쪽, 네, 이쪽 섹터로 순환매가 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게임 업종도 좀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. 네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음식료 업종 금일 관심 종목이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여기 더보기에서, 네, 저에 대해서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프로 추천봇은 좀 문의하시면, 네, 더보기에서 링크 클릭하셔갖고 가입하시게 되면 신프로 추천봇은 무료로 쓸 수 있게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